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골프 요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디 리셋 하는 요가를 함께 해보실까요? 일단 누워서 시작할 건데요. 오른쪽 무릎을 chest 쪽으로 당겨주세요. 오른팔을 오른쪽으로 쭉 뻗으시고 오른쪽 무릎을 왼손으로 왼쪽 사이드로 트위스트 해줄게요. 그 다음에 사이드 바꿔서 왼손을 쭉 왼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리셋 요가는 보통 골프 라운딩 후 또는 일을 하루 종일 힘들게 고된 하루를 보내신 후에 리셋 요가를 해주시면 몸이 굉장히 편해지면서 그 다음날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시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양손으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조그만 동그라미 그려볼까요? 반대 방향. 무릎을 chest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왼손 왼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트위스트. 허리와 히프 쪽을 좀 이렇게 살살 풀어주면서 오늘 요가 시작할 거를 준비해주는 단계입니다. 오른손 오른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왼쪽 무릎 왼쪽으로 hold. 숨도 깊게 쉬어주시고요. 양손으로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그려볼까요? 반대 방향. 히프와 허리 편안해지셨나요? 앞바다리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하늘을 쳐다봐 주시고요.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캣카우 동작 해볼게요. 최대한 꼬리뼈를 말아서 척추를 동그랗게, 반대로는 허리를 아치를 만들어서 하늘 쳐다보고 숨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cat-cow 해주세요. 자, 이제 플랭크 포지션을 잡아서 chaturanga up dog, 그 다음에 down dog 들어가 볼게요. 허벅지 뒤에 부분, 히프, 등허리, 어깨, 팔 전체가 다 스트레칭 되는 느낌 나실 거예요. 여기에서 깊게 심호흡 몇 번 해주시고요. 아까 전에 cat-cow 한 것처럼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플랭크 자세로 들어갔다가 다시 down dog. 몇 회만 더 연달아 하면서 저희 척추, 전신 warm up 시켜보겠습니다. 손 쪽으로 걸어가셔서 fold 해주시고요. 등 반쯤 폈다가 다시 fold over. 팔꿈치 잡아주시고요. 고개 앞뒤로 흔들어 주시고요. 양옆으로도 흔들어 주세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려서 심호흡 크게 하며 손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손깍지 잡으신 상태에서 좌측으로 사이드 스트레칭. 바꿔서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트레칭, 옆구리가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뒤로도 골퍼들처럼 항상 앞으로 숙여 있거나 컴퓨터로 일을 하시면서 많이 숙여 있는 자세는 이렇게 뒤로 젖혀주는 자세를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chaturanga up dog. 발가락 tuck in하고 down dog. 왼쪽 무릎이 코 쪽으로 가도록 포인트, 왼쪽 발가락이 하늘 보도록 포인트. 몇 회만 하면서 복근 운동, 스트레칭 함께 해볼게요. 왼쪽 다리 손 있는 곳으로 크게 스텝 해주시고요. 무릎 앞으로 두 번 밀어주면서 low lunge 깊게 뒤로 앉아주시면서 half split. 이렇게 조금은 빠른 듯한 템포로 일단 hip flexor와 햄스트링 근육을 깨워볼게요.
다시 이제 차투랑가 up dog. 오늘 골프 게임은 어떠셨나요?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머릿속을 비우시면서 좋은 생각만 하시며 리셋 요가를 해보실게요. 발 바꿔서 오른쪽 무릎이 코 쪽으로, 오른쪽 발가락이 하늘 쪽으로, 오른발 최대한 많이 끌어당겼다가 쭉 일자로 펴주세요. 오른발도 손 쪽으로 big step, low lunge로 앞으로 두 번 밀고 뒤로 앉으면서 half split. 여기서 hip flexor 스트레칭, 뒤로 앉을 때 half split 할 경우에는 햄스트링 stretch 느끼면서 몇 회 더 해볼게요. 자, 이제 다시 차투랑가 up dog. 발 tuck in해서 다시 down dog. 다시 몇 회만 플랭크 자세로 들어갔다가 다시 척추를 말아서 down dog 자세로. Plank, down dog. 손 쪽으로 걸어 올라가셔서요. Forward fold, 등 반쯤 펴셨다가 다시 더 깊게 fold 해볼게요. 이제 일자로 일어서 주셔서 숨 쉬면서 동그랗게 팔 그려주시고 숨 내쉬면서 동그라미 밑으로 그려주시고요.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하늘 위로 깍지 끼시고 좌측으로 side bend. 사이드 바꿔서 우측으로도 side bend 해주실게요. 뒤로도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손깍지 풀어주시고요. 이제 elbow끼리 잡아주시고 목을 조금만 풀어주실게요. 앞으로 끄덕 끄덕여 주시고 옆으로 도리도리 돌려주시고요. 다시 발 뒤로 보내시고 차투랑가 up dog. 깊게 숨 쉬는 거 잊지 마시고요. Down dog.
다시 왼쪽 무릎이 코로, 왼쪽 발가락이 하늘로. 아까 하셨으니까 훨씬 더 움직임이 수월하심을 느끼실 거예요. 이제 왼쪽 무릎을 끌어올려서 비둘기 자세 잡아줄게요. 왼쪽 무릎이 구십 도 만드실 수 있으면 가능하시면 해주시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앞으로 숙여서 더 깊게 스트레칭 하실 수 있으면 숙여주세요. 자, 왼쪽 다리 다시 하늘로 뻗어주시고요. 자, 발을 바꿔서 오른쪽 무릎이 코로, 오른쪽 발가락이 하늘로 몇 회만 더 해주시고요. 스트레칭이 한번 했다고 훨씬 더 수월하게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른발도 마찬가지로 비둘기 자세 유연하시다면 오른쪽 무릎 구십 도 각도 만들어주시고 앞으로 숙이셔서 더 깊은 스트레칭 해주세요. 저는 이 오른쪽이 왼쪽에 비해서 많이 타이트해서요. 지금 보시면 등이 조금 구부정한 상태인데요. 한쪽이 좀 많이 타이트하더라도 계속 노력하시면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다시 down dog 자세로 돌아가시고 무릎과 어깨도 함께 좀 동작을 넣어서 그 다음에 아기 자세로 어깨가 오늘 좀 많이 버텼으니까 불편하시면 손을 발 옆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동그랗게 말아 올라서 숨 크게 들여 마시면서 동그라미, 내쉬면서 동그라미 밑으로 그려주실게요. 마지막으로 손 가슴 앞으로 인사하며 나마스테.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리셋 요가 제가 보내드린 것 저녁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적어도 세 번 정도 해주시고요. 저는 같은 시간 다음 주에 새로운 루틴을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